작곡가 윤일상 씨가 하이브 방시혁 의장의 부정거래 혐의와 그룹 뉴진스의 전속계약 분쟁을 서로 다른 이슈로 분리해서 봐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윤일상 씨는 십삼 일 자신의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이 같은 소신을 밝혔습니다. 그는 뉴진스 이야기하는데 왜 방시혁 재판 이야기가 나오냐며 두 이슈를 섞으면 안 된다고 수차례 강조했습니다. 특히 계약 분쟁으로 활동을 멈춘 뉴진스에 대해 지금도 잘 되길 바란다. 그 나이에서만 나오는 청량함, 목소리, 율동이 있다. 어른들 때문에 시간을 놓치고 있는 게 안타깝다고 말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지난 십이일 소속사 어도어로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멤버 해린과 혜인이 먼저 어도어를 통해 뜻을 밝혔고, 나머지 멤버 민지, 하니, 다니엘은 법률 대리인을 통해 어도어 복귀 결정을 알렸습니다. 다만 세 명의 멤버들은 아직 어도어와 협의 과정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방시혁 의장은 하이브 상장 과정에서 부당이득을 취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세 차례나 경찰 소환 조사에 임했습니다.